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다시 둘이 찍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쵸?
아, 네. 기억이 안 납니다. 언제 찍었는지.
네, 애들이랑 맨날 같이 있는 영상 찍다가 저희 둘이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<laughs> 지금 사실은 시간이 새벽 1시 12분이에요. 어쨌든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 옛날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최근에 산후조리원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.
음,
그래서 제가 임신하고 출산했을 때 어땠는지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.
아, 와,
제가 첫째 임신했을 때 어떤 기분이었어요? 여보 나 임신했어 이랬을 때.
어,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.
남들은 드라마에서 보면 막 운다 그러고 막 그런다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.
실감이 아직 첫째라서 실감이 안 났던 것 같고, 오히려 둘째나 셋째 때는 기억이 나는데,
정말. 그래서 사실 저도 기억 안 나요.
제가 좀 무딘 것 같습니다.
첫째는 일하면서 뭐 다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인간극장 딱 찍고 확인을 했을 거야 아마.
음,
임신했던 거를 이렇게 확인했었고, 생각나는 일화들이 뭐가 임신을 해가지고 또 계속 일을 해야 되잖아요. 새벽 3시까지 막 수술하고 4시까지 수술하고 불안한 거예요. 아기가 괜찮은지.
음,
그래서 막 되게 불안해서 신랑이랑 응급실에 가서 응급실에 이제 초음파가 있었어요. 그래서 둘이 배에다가 초음파 대고 아기가 잘 있나 봤는데 그때 지금도 기억이 나요. 호영이가 지금 이제 큰데 호영이니까 호영이가 진짜 요만할 때인데 한 막 5cm 막 이만할 때인데 막 팔딱팔딱 뛰는 거야. 막 새벽 3시 4시에 되게 신나가지고. 근데 그게 되게 감동적이었어요. 우리 아가가 그래도 잘 버티고 있구나. 엄마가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도 힘들지 않구나. 그래서 그때 당신 어땠어?
음. 신기했죠. 신기하고, 네, 뭐, 그래도 엄마가, 뭐 몸을 사리지 않고, 또 상황이 상황인지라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 가운데서 아기가 건강하게 잘 자라서 참 지금 생각하면 감사한 것 같아요.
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.
뭐 수술 때 이제 애기 엄마가 수술 때 배를 올려놓고 수술을 이렇게 힘드니까 배를 기댄 거예요.
별일 없었던 게.
수술 때 이렇게 약간
수술 때 환자는 누워있고 나는 배를 이제 수술 때 이렇게 틱 이렇게 <laughs> 올려놓고 수술하고 맞아.
난간 같은 게 있거든요. 예, 예, 그랬다고 하니까 참 힘들게 임신 기간을 갖고 했죠.
그랬었어요. 맞아요. 그리고 또 뭐가 기억나냐면 일하면서 조기 진통이 2번 왔어요.
음,
제 성격이 되게 급하잖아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못 탔어요.
아, 많이 그랬죠.
그래서 계단으로 뛰어다니다가 산부인과 선생님들한테 많이 혼났죠.
음,
첫 번째는 20주쯤인가? 배가 설마 이게 진통이겠어 그랬지 사실은. 그렇잖아. 20주에 진통이 올 리도 없고.
음,
그래서 그냥 배가 뭉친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날 또 당직에서 아마 그날 맹장수술 환자가 있었을 거야.
음,
그래서 선생님이 꼭 해주세요. 그래서 내가 이제 수술을 하려고 가다가 당신을 만났어. 그래서 여보 내가 배가 뭉치는 것 같은데 신랑이 되게 화를 냈어.
음. 왜?
당신이 엄청 화내면서 수술은 무슨 수술이냐고 환자한테 얘기해서 당신이 한다고 빨리 병원 가라고 병원에 있는데 병원 가라고.
아, 진짜? 어,
<laughs> 싫어.
싫어?
그래서 20주 때 아 진짜?
그런 기억이 없는데.
그래서 남편한테 혼나고 산부인과를 바로 갔어요.
예. 이랬을 것 같은데. 그 인간극장 그걸 생각하면은, 어?
뭐라고?
책임을 완수해야지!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은데.
새끼가 달린 문제니까 그러지 않았나 봐.
아, 아예 아니죠.
아무튼 그래서
이제 또 우리 이제, 아니, 여보가 걱정돼서 그런 거지.
혼나서 고쳐졌나? 수술을 당신이 했어. 그 응급수술을.
어,
당신이 했고 저는 산부인과에 딱 갔는데 가자마자 바로 입원하라고.
어,
일주일인가 입원했다가 퇴원했었고 32주 차 땐가 한 번 더 조기진통이 또 왔어요.
어, 음,
그래서 그때도 막 배 뭉치고 아파가지고 그때도 한번 입원을 했었죠. 근데 그때 그게 잘 안 풀려서 그때는 조금 고생을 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두 번 그렇게 조기진통으로 입원을 했었고 36, 7주 그때부터 이제 가진통에 너무 시달려서 밤에 잠을 못 잤어요.
어.
그래서 산부인과 과장님이 그러느니 그냥 낳자라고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를 잡고 출산을 했죠.
유도분만을 하자고. 계속 걷고 이제 돌아다니기 때문에 순산을 했죠.
일을 계속했지. 그거 알죠? 순산이란 말 함부로 쓰면 안 되는 거? 혼나.
근데 아니 근데 본인이 또 그래도 감사해야죠. 왜냐면 진짜 사건 사고가 많이 이제 출산하는 과정에서 사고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게 순산이죠.
감사는 하지 진짜. 감사해요. 맞아. 별일 없이 태어난 것만 해도 진짜.